Uh, yeah. Uh, pardon me in my tone. You can't step to my throne. They ain't working like me. I did this on my own. You asking where we been, huh? I don't know where to begin, huh? All this dirt on my skin. I just came here to win. I'm more than a man, I'm a monster. Somebody call a
안녕하세요, 진블로그 채널입니다. 제가 예전에 샤오미 미박스 S를 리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하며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 중 하나죠. 그런데 이번에 인터넷을 서핑하다 보니까 크롬캐스트 다음 버전이 출시된 걸 확인을 했습니다. 색상도 화이트고 리모컨도 있고 포케이도 지원을 하고 거기에 안드로이드 오에스까지 탑재를 했더라고요. 금액은 음 거의 한 십만 원 정도 했습니다. 금액까지 보고 나니까 이걸 사느니 차라리 미박스 S를 구입하는 게 훨씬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미박스 S를 한 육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거든요. 하지만 미박스 S도 조금 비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포케이까지는 필요 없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제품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샤오미 미티비 스틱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미박스 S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로 지원을 합니다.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죠. 그래도 여기에 웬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이거랑 관련된 제품들을 사용을 하면서 가장 편리했던 게 구글 어시스턴트, 목소리로 검색하는 게 가장 편리했거든요. 미박스 S를 사용하면서 여기에도 똑같이 지원을 합니다. 샤오미 미티비 스틱에도 안드로이드TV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 티비를 정말 스마트TV로 바꿔줍니다. 거기에 플레이스토어에서 넷플릭스, 유튜브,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유월에 곧 출시할 디즈니 플러스, 스포티파이, 트위치, 구글 플레이 무비 등 다양한 안드로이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구성도 매우 심플해요. 본체 제품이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연장선, 가끔 티비 모양에 따라 에이치디엠아이 연결부가 좁은 경우가 있는데 에이치디엠아이 연장선을 통해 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충전 어댑터, 리모컨 정말 딱 필요하고 추가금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죠. 아, 리모컨 건전지는 따로 안 들어있어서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되긴 합니다. 저는 쿠팡에서 약 만원대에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몇십 개를 한꺼번에 구입을 했네요. 자, 그러면 사용법. 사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티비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한 에이치디엠아이에 맞춰서 티비 외부 입력을 설정해주세요. 미스틱 리모컨의 전원을 눌러보세요. 뭔가 시작을 하면서 초기 세팅을 아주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열심히 다음 다음을 누르며 선택을 해주세요. 이 제품은 와이파이로 동작을 하는 제품이니 세팅하면서 와이파이도 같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설정을 끝내면 안드로이드TV 오에스의 첫 화면을 볼 수가 있죠. 첫 화면에서 원하는 앱을 선택을 하거나 즐겨찾기 되어 있는 서비스들을 확인하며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는 안드로이드 티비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들을 조회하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티빙도 있는데 티빙은 특정 기기로 락을 걸었는지 절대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어떤 방법을 써도 뭐 방법이 없어요. 저는 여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넷플릭스 그리고 유튜브 이렇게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추가적으로는 웨이브, 왓챠가 미스틱에서 매우 잘 동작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이렇게 두 가지까지 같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애플리케이션들이 안드로이드 티비에 맞춰져서 기능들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오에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인지 이 안에 게임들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게임 종류가 적당히 뭐 있기는 한데 저는 여기에서 할만한 게임이 길건너친구들 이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리모컨만 가지고 하기에 딱 적당한 게임입니다. 다시 첫 화면을 보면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버튼이 있죠. 안드로이드 설정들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기들을 연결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 무선 이어폰 같은 앱을 삭제하거나 확인할 수 있고, 기기 환경 설정을 통해 안드로이드 설정들을 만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설정을 하면 미스틱 리모컨 하나로 티비와 미스틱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걸 설정을 할 때는 티비에서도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관련 설정들을 해야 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대략적인 기능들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덤으로 두 가지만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 자체에 크롬캐스트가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안드로이드 오에스 뿐만이 아니라 크롬캐스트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미스틱 하나를 구입을 한 다음에 스마트TV, 크롬캐스트 이렇게 두 가지를 얻은 셈이죠. 그래서 안드로이드TV 앱을 찾을 수 없다면 티빙 같은 거 있잖아요. 스마트폰에서 크롬캐스트를 활용해서 화면을 전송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그렇게 크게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아까 전에 티빙, 티빙은 앱을 직접 실행할 수 없고 크롬캐스트를 활용해서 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웨이브의 경우도 티비 요금제가 아니면 이 안드로이드 티비에서 이 미스틱에서 시청할 수가 없어요. 근데 크롬캐스트를 동작을 하니까 크롬캐스트를 통해서 웨이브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꿀팁이죠. 그런데 이러한 방법들도 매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편법을 활용해서 또 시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코디라는 별도의 앱을 직접 설치를 한 다음에 티빙과 웨이브 이게 애드온으로 인터넷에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코디 앱의 애드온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하면 우회해서 시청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방법들도 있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웨이브나 티빙에서 브이오디가 아니라 그냥 실시간 티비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올라이브 티비라는 직접 유에스비를 통해서 설치를 하면 실시간 방송도 볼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우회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네, 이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막 검색을 해보면 이것저것 정보가 많은데 뭐 이거 관련해서도 제가 추후에 별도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거나 아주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샤오미 미TV스틱 제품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금액도 약 삼만 원대여서 집에 하나 정도는 두기 괜찮죠. 그러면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며 여기까지 샤오미 미TV스틱 제품 리뷰였습니다. 이거랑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용한 정보 그리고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